안녕하세요. Songcharming입니다. 커피 한 잔 내려 마시고 귤도 하나 까먹었는데 와, 새콤하니 너무 맛있더라고요. 오늘은 오일 파스텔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제가 몇 년 전에 괌에 다녀왔었거든요. 그때 해변에 있는 펍에 갔었는데 해가 지는 바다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거기서 사진을 찍었어요. 그때가 생각나서 그려봤어요. 지금 제가 문지르고 있는 저 하얀 거 뭔지 아세요? 바로 찰필이라는 건데요. 찰필은 문질러서 부드러운 그라데이션을 표현할 수 있는 보조도구예요. 저렇게 열심히 문지르니까 색이 잘 섞이는 거 보이시죠? 연필로 그림을 그릴 때도 사용하면 자연스러운 명암 표현을 할 수 있어요. 제가 다음에 기회 되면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오일 파스텔은 끝이 뭉툭해서 세밀한 표현을 하기에는 조금 힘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색연필로 다듬어주는 과정이 필요하더라고요.
휴양지에 가면 제일 재미있는 게 스노클링인 것 같아요. 괌에서도 열심히 스노클링하고 있었는데 갈치같이 생긴 물고기들이 갑자기 떼로 몰려와서 제 주변을 빙빙 돌더라고요. 깜짝 놀라서 급하게 헤엄쳐서 나왔었던 기억이 나네요. <laughs> 오늘 그림의 가장 큰 역할은 다시 생각해도 찰필인 것 같네요. 그쵸? 제가 주로 좋아하는 색을 써봤는데 어떤 것 같으세요? 이렇게 노을 지는 바다 풍경은 여러 색들로 표현할 수 있어서 더 그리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어떤 풍경을 그려보고 싶으신가요? 사람 크기가 되게 작은 것 같잖아요. 그런데 제가 펍 안에서 보고 찍은 거라 실제 사람 크기가 저 정도였어요. <laughs> 지금 보니까 되게 작아 보이네요. <laughs> 여름 밤바다의 낭만적인 분위기 참 좋지 않나요? 저는 추위를 많이 타서 겨울이 정말 싫고 겨울이 다가오는 게 너무 무서워요. 매년 가을의 끄트머리에 가장 많이 사는 쇼핑 리스트 중 하나가 바로 기모 관련된 거예요. 여러분들은 어떤 계절 좋아하세요? 제 주변에는 겨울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저는 여름이 좋습니다. 최근에 올렸던 그림 중에 크레파스로 그린 그림이 있는데 오일 파스텔과 크레파스가 뭔가 비슷한 느낌이에요. 둘 중 어떤 느낌이 더 마음에 드세요?